점 알려드립니다.
예.
보이차 마시려면 보이차 제일 좋은 점 네 가지는 꼭 알아야 하는데 없어요. 잠시만요. 제가 이제 뒤에 차는 손님들이 배가 불러서 마시지 못한다고 할 때까지 권합니다. 너무 급하지 마세요.
아니 저렇게 저런 하고 들으라고 그런 거야.
예.
이
알겠습니다. 네 가지인데 첫째, 전 세계 차 중에서 재탕을 제일 많이 하는 차가 보이차입니다. 보이차는 색상이 없을 때까지 재탕하기 때문에 한번 우려 마시면 4인 가족의 물량으로 최하최하로 닷새 내지 일주일 마실 수 있는 물량을 재탕해서 둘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첫째입니다. 두 번째, 한국에서 녹차는 많이 마시잖아요. 녹차는 아무리 좋아도 손님들이 새벽이나 공복으로 마셔보세요. 손발 차게 하고 위를 깎고 속쓰립니다. 저녁에 마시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원인은 카페인이 많아서 겁니다. 근데 세계적으로 카페인이 없다고 하는 차가 딱 보이차 하나밖에 없습니다. 보이차는 손님들이 가정에서 편하게 어린애들 1살 이상 여성들 임신한 사람은 새벽, 저녁, 식전, 식후 그저 평상시에 물을 얼마 마시면 보이차 얼마 마시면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세 번째, 많은 손님들이 하는 말은 중국에 자주 오시기 때문에 가정에 가면 이런 통에 들은 중국차가 엄청나게 많이 쌓였다고 합니다. 이런 차는 아무리 좋고 아무리 비싸도 유통기간이 1년 반만 초과했으면 개봉하지 않아도 다 버려야 합니다.
1년 반 지났구만.
1년 반 지나간 차.
그만 먹었네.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 많은 손님들 하는 말은 돈 주고 샀는 차인데 아까워서 어떻게 버리나 이런 말로 나온 손님 많습니다. 안전자리에서도 그런 생각이 있는 손님한테 제가 알려드릴 것은 손님이 아깝다고 생각하면 버리지 말고요. 얼마든지 마실 수도 있습니다. 마시면 나쁜 점은 손님 건강에 해롭다 뿐입니다. 뭐 다른 것은 없습니다. 아니 취하는 것이 아니고 맞지.
그러니까 1년 안에 먹어야 된다 이거지.
다도에서는 유통기간이 예, 다도에서는 유통기간이 지나갔다고 해서 버리라고 하는데 손님이 아깝다고 하면 할 수 없이 마셔야 한다.
1년 안에.
마시면 건강에 또 해롭고요. 근데 보이차는 유통기간도 없습니다. 보이차는 잎이 이미 다 썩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이 그저 보관할 때 실온에서 습기가 차지 않고 건조한 데만 두면 둘수록요, 안에 균이 건강에 점점 더 좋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면 둘수록 맛, 향, 효능, 가격상에서 다 차이 나잖아요. 그래서 마실 수 있는 골동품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손님들한테는 다 필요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전 세계 차 중에서 한국 사람들 습관대로 주전자 안에 두고 끓여둘 수 있는 차가 딱 보이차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그렇잖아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뭐 평상시에 뭐 녹차나 커피 드시지 않아도 습관적으로 끓여 마신 물건들이 많잖아요. 뭐 누룽지, 쑥냥, 보리차, 옥수수, 둥글레, 칡차, 두충차, 뽕잎차 다 습관적으로 끓여 마신다. 근데 갑자기 요메테가 한국 다도가 이렇게 많이 발달하면서 보이차가 좋다는 소문이 퍼지고요. 가정에서 이제 습관적으로 편하게 끓여둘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이 차를 선택해서 마신 사람이 많은 겁니다. 손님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뭐 보리차 둥글레를 뭐 장기적으로 마신다고 했어요. 공짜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다 제 자신이 돈 주고 사야 합니다. 마신 날짜로 따지면 그 돈이 그 돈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욕심이 그렇잖아요. 남들이 건강에 좋다고 하는 차를 우리도 한번 마셔보자 이런 생각으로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어서 선택해서 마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리차, 둥글레, 옥수수, 녹차, 커피보다는 이 보이차가 건강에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이것은 이제 보이차가 좋고 나쁘거나 한국 소비자들이 다 인정해 주는 겁니다. 제가 좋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뭐 처음에도 알려드렸잖아요. 손님들도 한번 실험 삼아 보이차를 한번 물 마시다시피 복용해 보세요. 좋고 나쁘고는 손님들이 꼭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권한 것은 손님들한테 이제 직접 끓여드리는데 하나는 끓여 마신 방법과 하나는 끓여 마신 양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손님들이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전자가 이것보다 더 클 겁니다. 아, 대부분이 배로 더 큰 거 1.8리터. 그래 큰 주전자 안에 좋다고 하는 보이차를 두고 끓여 마신다고 할 때 양은 손님들 그저 제 자신 엄지손가락 절반만 두면 됩니다. 엄지손가락이 한마디. 요래 적은 양을 1.8리터 되는 그렇게 큰 물량 안에 두고 그저 누룽지 끓이다시피 끓입니다. 끓인 시간도 편한 대로 1분도 좋고 10분도 좋고 1시간도 좋고 하루 종일도 좋은 거든. 아무리 오래 끓여도 뭐 진한 맛도 없고 떫은 맛도 없고 쓴맛도 없고 단맛도 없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물을 냉장고 안에 두고 냉차로 마시는데 어린애들 임신한 사람 그저 이제 이 수시로 갈증이 날 때마다 선택해서 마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편하고 간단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가 우러나기 전에 제가 손님들한테 더 상세하게 비교할 것은 한국 사람들이 제일 간단하게 마실 수 있다고 하는 보리차와 한번 비교합니다. 보리차도 같은 방법으로 끓입니다. 첫째, 맛이 나면 불을 꺼야 합니다. 두 번째, 재탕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끓인 보리차를 손님들이 여름에 냉장고 안에 두고서 사흘 초과하지 못합니다. 쉰다는 거죠. 근데 이 보이차는 첫째, 편한 대로 끓이고요. 두 번째, 물이 이제 밑에 이제 거의 조금 남았을 때, 거의 없다고 할 때 안에 냉수를 붓고 또 끓인다. 색상이 없어야 버립니다. 세 번째, 한 번에 많이 끓인 양을 여름에 냉장고 안에 두지 않아도 일주일 둘 수 있습니다. 쉬는 정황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만 끓이면 4인 가족의 물량으로 다시 내지 일주일 마실 수 있는 물량을 재탕해서 둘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리차보다 더 간단합니다. 여기서도 말하면 뭐 보이차는 가격이 비싸다는 것도 어떤 손님들은 다 알고 있는 것 같는데 보이차는 가격이 비싼 것은 확실합니다. 근데 목돈이 비쌉니다. 손님들이 정말 상세히 따져서 마신 날짜로 따지면 보리차보다 배로 배로 더 쌉니다. 보리차보다 최하로 2배 더 쌀 겁니다.
지금 제가 마지막에 좋다고 해서 이 끓여드린 차가 연도수가 11년입니다. 11년.
11년?
예, 그람수가 1kg가 됩니다. 1kg. 4인 가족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날마다 마신다고 할 때 기본이 2년 반 내지 3년을 마실 수 있습니다. 이 한 덩어리가. 근데 지금이라도 손님들 지금 제가 가격 알려드리기 전에 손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 돌아가서 4인 가족에서 3년 마실 보리차를 한 번에 산다 생각이 없어요. 그 돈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 돈으로 이 차를 안전자리에서 최하로 2개 이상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 차가 아주 쌉니다.
아니 그런데 그 냉장고에서 찬물로 먹는 것과 뜨거운 물로 먹는 그 효력은 차이가 없는 거예요?
손님 체질에 따라서 효능이 절로 다 틀린 겁니다. 체질에 따라서. 그래서 보이차는 한 가지 효능을 보고 선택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는 보이차는 설명서 적혀 있습니다. 인체 내 열을 조절한다고 적혀있는데 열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남성들은 손발이 따뜻하고 열이 많은 사람 많고요. 여성들은 손발이 차거나 냉이 센 사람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냉이 셀 때는 따뜻하게 마시면 좋고 열이 많을 때는 냉차로 마시면 좋은데 손님이 그런 것이 좀 뭐 복잡하다 불편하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그저 편하게 냉차로 마셔도 된다는 거죠. 근데 손님들이 물과 비교해서 장기적으로만 복용할 수만 있다고 하면 효능이 다 틀립니다. 손님이 예를 들어서 뭐 손님 가정에 4인 가족이잖아요. 4인 가족에서 공평하게 보이차를 한 달 다 같이 딱 마시고 있어요. 뭐 아들, 딸이나 뭐 그리고 사람들 다 같이 효능이 다 틀립니다. 똑같은 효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질에 따라서 효능이 다르다는 거죠. 당뇨, 혈압, 혈지, 빈혈 등 이것은 이제 제일 보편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효능들입니다. 근데 병을 치료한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나는 내가
병을 치료한다고 생각할 것 같으면 약방 가서 약을 선택하세요. 차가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지, 예방한다고.
这个我们活动你别动啊。
아유, 잘한다.
这个
알았어.
내 나중에 먹으면 멸치 맛이 좀 나요.
아니요, 지금 이게 현재 제일 마지막에 권한 겁니다.
세 번째. 강사, 보이차 보관 방법을 좀 가르쳐줘.
예.
싸서 두면 안 되지? 봉투 같은 데다 이렇게 푹 싸서 두면 안 되지?
어디요?
어떻게 그냥 저장을 어떻게 하냐고.
밀폐용기.
보이차는 예, 보이차는 그저 이 통 안에 이대로 두면 됩니다.
종이에다 싸서 놓냐?
더 뭐 쌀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비닐로 포장하지 마세요.
응, 글쎄.
그러면 습기가 차이.
예, 그래서 이제 제일 간단한 그저 이대로 둬도 되고 아니면 이 차만 이대로 둬도 되고요. 먼지 앉기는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는 모든 차든지 우리기 전에 청조리면 씻어버리잖아요.
비닐 쓰면 썩어. 응.
한번 씻어서 다리라고요.
예, 근데 끓여 마실 때는 씻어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려 마신다고 할 때는 한번 씻어버리고요.
씻어버린 원인이 말리는 과정에 먼지가 있을까봐 소독하는 겁니다.
시원해.
근데 끓이면 끓일수록 물 온도는 점점 더 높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로 소독이 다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끓여 마신 것은 씻어버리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는 거죠.
아니, 예를 들어 위가 조금 덜 좋다 하는 사람은 그냥 냉장고에 하지 말고 그냥 끓여서 바깥에 나와서 그냥 먹는 게 낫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몸을 덮어주면 당연히 위장부터 덮어주잖아.
나중에 괜찮아. 쉬질 않으니까.
예, 그게 나을 거예요.
이거 물 같은 거 타서 먹으면 안 되나?
바깥에 나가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보이차가 차 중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게 꿀과 설탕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 꿀 둬서 한 가지 효능이
거기다 이래가지고
아니 맛이 못 맛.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차는 물과 비교하라고 하잖아요. 물을.
뜨거운 물
근데 이 꿀과 같이 혼합하면 효능 한 가지가 좋은 점이 특별히 사모님들 평상시에 변비가 심해서 고생한 사람이에요. 보이차를 끓여서 냉차를 만드는 후에 마실 때 안에 꿀 한 숟가락씩 두고 냉차로 해서 한번 마셔보세요. 물 마시다시피 이틀만 마시면 변비에 꼭 효과가 나타날 겁니다. 변비에는 꿀만 두는 것이 아니고 꼭 냉차로요.
아, 그때는 냉차로 먹어라.
예, 냉차에 꿀을 두고 이제 마시면 좋다는 거 변비에.
이게 제일 부드러우대. 두 번째 좀 너무 저게 두 번째 너무 좀 탁한 것 같고.
혹시 어때요? 이 차가 처음에나 두 번째 차와 비교하면 맛도 부드럽고 향도 부드러울 겁니다.
그럼 이건 순해다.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제일 간단하게 그 시골에 집 썩은 거 생각하면 됩니다. 짚이 금방 썩게 되면 뜬 냄새가 아주 독하게 나잖아요. 시간이 오래돼 보시면 발효 과정이 다 지났기 때문에 뜬 냄새가 자연스럽게 증발돼서 없어집니다. 보이차도 딱 같은 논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도수가 짧은 보이차는 손님들이 이렇게 맛을 보고 뭐 집 썩은 내 시래기 싹 냄새, 뭐 뜬 냄새, 뭐 진한 맛, 떫은 맛이 나면 그것은 연도수 꼭 짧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 가지를 마셔서 그 중에서 맛과 향이 제일 부드러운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은 집 썩은 것과 도리가 딱 같은 도리입니다.
이거 제품으로 보고서 연도수를 그 구별하는 방법은 못하는 거예요.
구별하지 못한다. 과학가들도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판매하는 사람의 그 말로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매하는 사람 말을 믿는 것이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보이차는 제 자신이 여러 가지 맛을 본 후에 그 중에서 입맛에 맞고 부담이, 가격상에도 부담이 없는 걸로 선택하면 손님한테 제일 좋은 겁니다.
물 안 먹어.
예, 역시 이제 지금은 이제 더 우려드릴 차가 없습니다. 이것이 역시 11년짜리 재탕입니다.
재상님.
그래서 이제 이 차는 알려드렸잖아요. 계속 따라드립니다. 제가 더 권하고 더 선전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를 하나 그냥 뭐 가져가도 돼요?
괜찮아요.
이게 세 가격은 얼마예요?
예, 제가 이제 가격 알려드립니다.
아, 우리 이 차장 사시는 분은 천장 가갔어.
예.
어? 여기 있는 사람들 그냥 치자가 못 마는 사람들 물을 많이 줘서.
보이차를 많이 먹어서 몸이 낫지 않고 그래.
근데 그런 원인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뭐 간단하게 말해서 어릴 적부터 물 마셔도 살찌는 사람이 있고요. 뭐 고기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이 있고요. 이것은 이 체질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